자, 지금 오 고대 투사 가더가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 한번 뛰었었죠. 자, 그런데 이제 팔려고 해도 아무래도 요거를 좀 사는 사람이 없어요. 뭐 사실 뭐 투사 정도가 쓰는데 아무래도 워낙 요즘에는 뭐, 어, 장비들이 좀 다들 좋다 보니까 좀 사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제일 있는 걸로 그냥 질러 보겠습니다. 만약 운 좋으면 정말 이제 칠짜리가 뜨게 되면은 근댐 이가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럼 어느 정도 좀 팔리지 않을까. 어, 허-, 물론 헛된 기대일 수도 있지만 일단 한번 그냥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좀 찍는데요. 자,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떴으면 좋겠네요. 자, 그냥 바로, 어, 머물지 않고 그냥 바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렀습니다. 자, 과연 자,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자, 삼, 이, 일. 아, 역시 쉽지 않네요. 네, 어쩔 수 없죠. 네, 이렇게 날라갔습니다. 오 고대 투사가 더 자, 날라갔습니다.